주인이 다른 물건을 꺼내는 사이 그대로 달아납니다.
남성은 금목걸이를 착용한 채 매장을 나와 이곳 대로변으로 뛰어나왔습니다. 매장 주인은 곧바로 뛰쳐나왔지만 남성은 이미 이쪽 골목으로 사라진 뒤였습니다.
주인이 다른 물건을 꺼내는 사이 그대로 달아납니다.
남성은 금목걸이를 착용한 채 매장을 나와 이곳 대로변으로 뛰어나왔습니다. 매장 주인은 곧바로 뛰쳐나왔지만 남성은 이미 이쪽 골목으로 사라진 뒤였습니다.
주인이 다른 물건을 꺼내는 사이 그대로 달아납니다.
남성은 금목걸이를 착용한 채 매장을 나와 이곳 대로변으로 뛰어나왔습니다. 매장 주인은 곧바로 뛰쳐나왔지만 남성은 이미 이쪽 골목으로 사라진 뒤였습니다.